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3월의 띠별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띠별로 하나씩 살펴볼까요? 쥐띠의 3월 운세. 총운. 이번 달에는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금전운. 큰 돈을 벌 기회가 올 수도 있지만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충동 구매를 조심하세요. 직장운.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경쟁보다는 팀워크를 중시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연애운. 싱글은 뜻밖의 인연이 다가올 수 있어요. 커플은 상대방과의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가 필요해요. 무리한 스케줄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소띠의 3월 운세. 총운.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예요. 서두르면 실수할 가능성이 높으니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저축을 신경 써야 합니다. 직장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지만 도전보다는 현재 자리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중요해요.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건강운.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운동과 명상을 추천드려요. 호랑이띠의 3월 운세. 총운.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한 달입니다. 기회가 찾아오니 놓치지 마세요. 금전운. 새로운 투자나 재테크를 고민할 수 있지만 철저한 분석이 필요해요. 직장운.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능력을 발휘할 좋은 타이밍이에요. 연애운. 싱글은 이상형과 가까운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커플은 관계가 한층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활동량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부상에 유의하세요. 토끼띠의 3월 운세. 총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달입니다. 배려와 양보가 필요해요. 금전운. 큰 돈을 벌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주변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경쟁보다는 협력을 선택하세요. 연애운. 연인과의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 있어요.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용띠의 3월 운세. 총운. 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자신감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지만 지출도 함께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장운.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시기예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싱글은 뜻밖의 고백을 받을 수도, 커플은 신뢰를 쌓아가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지만 과로는 금물. 적절한 휴식이 필요해요. 뱀띠의 3월 운세. 총운. 계획한 일들이 하나씩 성과를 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신중함이 필요해요. 금전운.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고민할 수 있는 시기지만 섣부른 결정은 피하세요. 직장운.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라오는 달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보세요. 연애운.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건강운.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수입니다. 말띠의 3월 운세. 총운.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빠르게 적응하는 것이 중요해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한 소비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변화의 시기. 이직을 고민할 수도 있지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해요. 연애운. 연애운이 다소 저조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이 중요해요. 건강운. 컨디션이 들쑥날쑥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생활이 필요합니다. 양띠의 3월 운세. 총운. 인내와 노력이 필요한 시기예요. 조금만 더 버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금전운. 재정관리가 중요한 달입니다. 큰 지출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직장운. 업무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있지만 조급함을 버려야 해요. 연애운. 싱글은 소개팅 운이 좋습니다. 커플은 상대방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필요해요. 건강운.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생활화하세요. 원숭이띠의 3월 운세. 총운. 새로운 도전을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기회를 잡으세요. 금전운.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달이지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직장운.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거예요. 적극적으로 도전해보세요. 연애운. 연애운이 좋습니다. 싱글은 이상형을 만날 수도 있어요. 건강운. 건강이 좋아지는 시기지만 방심은 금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닭띠의 3월 운세. 총운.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는 시기예요. 예상대로 안 풀려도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금전운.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불필요한 소비 줄이고 저축하세요. 직장운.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지만 성급한 결정은 피하세요. 동료들과 협력이 중요해요. 연애운. 솔직한 소통이 중요한 때입니다. 작은 오해가 커지지 않도록 신뢰를 쌓으세요. 건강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필요해요. 과로를 피하고 가벼운 운동으로 컨디션 유지하세요. 개띠의 3월 운세. 총운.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준비하세요. 금전운. 지출이 예상보다 많아질 수 있으니 절약이 필요해요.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직장운. 업무에서 성과를 내려면 꾸준한 노력이 필수예요. 결과가 늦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연애운. 싱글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지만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커플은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가 필요해요. 건강운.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돼지띠의 3월 운세. 총운. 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을 준비하세요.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달이지만 과소비는 피하고 특히 충동 구매를 조심하세요. 직장운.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연애운. 연애운이 상승하는 달입니다. 싱글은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높고 커플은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지만 과로하지 마세요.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2025년 3월 여러분의 운세가 좋길 바라면서 좋은 기운을 가득 담아보냈어요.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운세 영상에서 만나요.